에, 지금 낚시를 하고 서울로 올라가던 중에 그 일죽에 보면 이제 해대기지라는 저수지가 하나 있거든요. 네, 소류지예요. 되게 아담한 소류지인데, 에, 여기를 한번 와봤습니다. 근데 제가 알던 때랑은 굉장히 좀 많이 달라졌네요. 이쪽에 수초가 굉장히 많이 있고, 어, 괜찮았던 곳인데 지금 준설을 좀 한 것 같습니다. 준설 작업을 하고 그 수, 많던 수초들이 다 사라졌네요. 아. 또 여기는 굉장히 손맛보러 이제 자주 오는 곳인데, 음, 흙을 굉장히 많이 팠어요. 판 게 한 몇 년 된 것 같네요. 심심치 않게 손맛을 보던 곳인데 아쉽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개구리밥, 네, 개구리밥이, 개구리밥이 그냥 잔뜩 다 깔려가지고 완전히 개구리밥 터가 돼버렸어요. 여기서는 낚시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예전에 여기서 참 낚시 많이 했었었는데 아쉽네요. 여기는 해대기지라는 저수지입니다. 일죽에 있어요.